비트코인의 가격을 추정하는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비트코인의 가격에 따라 전체 알트코인들의 가격의 방향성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떨어지는 것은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생각일 뿐 여기까지 올 것이라는 생각은 크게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지만 갑작스러운 돌발 악재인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의 여파로 인해 미국 증시를 포함해서 전체 시황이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유가를 올릴 수 있다고 설명해 드리고 정작 왜 그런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지 않았더라고요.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란은 중동 국가치고 석유 생산량의 비중이 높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양을 생산하는 것은 맞지만 러시아와 사우디의 생산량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따라서 이란이 생산을 중단한다고 해도 당장 국제 유가에 큰 영향을 끼치는 수준은 아닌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럼 왜 유가가 오를 수 있냐? 다들 아시다시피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을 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리포트에 나온 내용만 보더라도 이란은 국제사회의 제재가 있을 때마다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며 무력 시위를 한 적이 있었죠. 해당 구간이 바로 주요 오펙 산유국들의 세계 최대 원유 수송의 요충지로 해당 구간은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는 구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란이 만약 이번에도 해당 해협을 봉쇄한다면 국제 유가는 크게 폭등할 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만약 국제 유가가 크게 오르면 미국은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고금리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고금리를 유지하면 유지할수록 버티지 못하는 기업들이 파산하게 되어 심각한 경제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는 소리이죠. 물론 여기에 저희들과 같은 일반 국민들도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지금까지 금리를 동결로 대응한 것도 주식시장을 비롯한 자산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금리를 동결한 것인데 이번 전쟁으로 인해 자산시장마저 꺾이면 그 어려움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대선이 코앞이기 때문에 재선을 원하는 바이든 정부로서도 계속된 물가 상승은 치명타입니다. 특히 지난달만 보더라도 트럼프의 당선은 거의 확실해 보였는데 현재 지지율만 보시면 바이든이 거의 다 따라잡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금의 상황이 바이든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는 소리이죠. 그렇다고 물가를 잡기 위해서 지금처럼 고금리를 유지하면 위에 설명드린 대로 가계가 박살나기 때문에 대선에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미국의 재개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도움 없이 재선을 치룬다는 것은 낙마한다는 뜻과 동일합니다. 때문에 미국은 이스라엘을 도우기는 도와야 하는데 그렇다고 이란과도 척지는 순간 위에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현재 미국으로서는 외통수이죠. 때문에 지금 상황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란에게 유리하다는 소리이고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이스라엘이 여기서 자존심을 굽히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이지만 텔레그램 방에서도 공지해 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은 이란에게 추가 조치를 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으며 여기에 더해 오늘 이란은 이스라엘이 반격할 경우 1초 안에 반격할 것이라고 공언하였죠. 이스라엘이 대응할 것은 확실한 상황에 이란마저 이렇게 말을 하니 확전으로 번지는 공포에 대한 분위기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변동성 지수인 VIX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서 나스닥이 오늘 크게 하락하며 공포 분위기를 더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장에 대한 스탠스는 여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수적인 스탠스로 이번 시장을 바라봐야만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